안, 못 쓴다고.
해자가 뭐예요?
해자요?
김혜자.
해자를 파야 유인이 된다는데?
해녀 반대. 뭐야?
해자가 뭐지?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집 근처에 땅을 파놔야 돼요? 그러면 앞쪽으로 유인이 되는 거예요?
아,
아, 빠지니까. 아, 빠지니까 어디로 나올지 그거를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입구 쪽으로 나온다는 거구나. 맞나요? 일단 상자부터 좀 한 번씩 수리를 해줘야겠다. 오, 터질 뻔한 애들도 있네. 나무 필요한데, 가방이.
나 왜 이거 다 못 먹어?
그러니까요. 그런 거, 그렇겠네. 내일은 그럼 땅을 파놔야겠다. 집 근처에다가. <laughs> 열심히 가방 챙기는 소리나. 와, 이거 상자 깨질 뻔했다. 부품 상자.
죽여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옮겨둔 건데.
전기 껐어요.
네.
다 먹었나?
팁 감사합니다. 내일은 한번 깔아봐야겠네요. 그럼 벽 따라서. 이거를 벽 근처로 땅만 파놔도 어차피 애들이 빠지면 어쨌든 나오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땅을 파놓으라네.
음,
<laughs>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고 베끼고 있습니다.
약간 비 올 때 수로처럼 파놔야 되는 건가?
예?
일단 뚫린 입구는 다 막아놨어.
헐, 그러면 더 위험한 거 아니? 집으로 들어오려고 파면 지하가 파지는 거잖아요. 아, 못 빠져나오게 하면 정문하고 연결되게 해야겠네, 그러면.
아, 시끄러워.
어이구, 밖에 screamer 있네?
가. 네, 이해했습니다. 한번 내일은 그렇게 해봐야겠네요.
또 노랫소리가 나네?
내일은 땅을 그럼 파보는 걸로.
왜 또 갑자기 흥미진진한 소리가 나?
네일건도 아까 레그나님? 레그나님이라고 불러도 되나? 레그나님이 알려주셔서 내일 만들기로 했어요. 네일건 만들 수는 있는데 아직 제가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도 안 만들어 봤거든요.
내 이름 써놓은 상자가 이름이 사라졌네? 뭐지?
<laughs> 이름만 벗겨질 수도 있어요? 그게 이름만 벗겨질 수도 있어요?
아, 이게 벗겨진 건가, 한 번?
이름이 벗겨져요?
그런가 봐요? 존나 어이없네.
아, 맞다. 장도리는 있어요. 장도리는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또 깜빡했네.
그렇지.
장도리 쓰면 두 방에 되더라고요. 조약돌이? 조약돌 다 썼나? 다 썼나 보네. 아, 잠근 상태가 풀리면서 글자도 사라진 거예요?
아, 까졌나 보네.
아, 한 방 뽑아줬나 보네. 근데 우리 잠금 다 풀어놓지 않았어요? 그래도 한 방 더 남나?
좀비가 이거 깬 거예요, 뒤에 여기.
그니까요.
수발. 어쩔 수 없지 뭐.
내일은 뭐 땅을 파서 유인해보는 걸로 하고. 까비네.
어쩔 수 없지. 어쩔 수 없지.
철로 총알이나 더 만들어야겠다. 로보틱 터렛 탄약.
뭔가 뒤처리할 게 많다.
뭐하고 계시는데?
그냥 뭐 이렇게 정리할 게 많아져.
트럭에 있는 것도 빼와야 되는데. 아우, 집들이 너무 아프네. 애들이 너무 다쳤어.
일단 시멘트를 더 구해와야 될 것 같은데. 아, 시멘트래. 콘크리트.
어, 내일은 그걸 모으는 걸 목적으로 하자고.
예, 그거랑 일단 땅부터 파야 될 것 같아. 내일은 집 근처로 해가지고 땅 파서 애들 이쪽으로 유인될 수 있게, 예, 삽으로 해서 쭉 파야 될 것 같아.
다들 삽 가지고 와가지고.
그래도 레벨 6 올랐네. <laughs> 개쩐다. <laughs> 정리될 거 정리되시면 말씀해주세요.
아, 저거 씨앗 한 번씩 다 파고,
땅 그렇게 말고 여기 집 근처로 해서 3칸씩 캐러 가더라고요. 밑으로. 그런,
이 정도도 파, 가깝게? 그냥 바로 밑에?
예, 집 바로 밑에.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나오게 유인을 해야 된대요.
어,
그러니까 집 근처에 3칸씩 하면 어쨌든 얘네가 빠질 거잖아요. 빠지면 얘네가 출구를 찾는데 그거를 이제 이쪽으로 올 수 있게 해야 돼요. 얘네가 출구가 있다고 판단되면 그쪽으로 가고 없으면 부순대요.
응.
그러니까 나올 수 있게는 하되 집 근처로 해야 되는 거죠. 집 근처에서, 아, 그 입구 근처로 나오게. 3칸씩 파면 된다고 하네. 아, 벽에서 두세 칸 정도? 감사합니다.
여기에서 두세 칸 정도면 이쯤 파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쪽으로 파도 되죠?
한 1억 이 정도 라인.
네, 그 정도, 예. 해봅시다. 너비도 두세 칸, 깊이도 두세 칸. 바닥은 세 칸, 바닥은 세 칸.
일단 대충 그림만 그려놓고 팔 때는 거기 들어간 데 파있던 데를 또 그대로 파면 되니까.
네. 그냥 점프해서 못 빠져나올 것 같은 정도로만 파면 된다네. 감사합니다.
띠링.
<laughs> 일단은 대충만 파놓고 내일 깊게 파야겠다.
근데 집이랑 너무 가깝게 파는 거 아니야?
그래야 벽을 못 부수니까.
무색한 뛰어서 파라며.
아니, 그거를 이제 벽에서 이제 두세 칸까지는 파도 된다고.
아,
예. 어차피 빠지는 게 목적이니까.
근데 그러면은 이거 밑에 공사도 또 좀 빡세게 해야겠네.
아니, 어차피 빠지면 얘네가 출구를 찾는데 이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여기만 이제 얇게 파놓는 거죠.
어,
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갈 수 있잖아요.
어.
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죠. 그런 거 같아요. 제가 지금 설명 들은 건.
나는 정리는 다 했습니다.
아직 재료가 부족해서 나중에 다 강화하려고요. 단단한 걸로.
집이 아파요. 울고 있어요. 나무 다 썼다.
오늘 노동자 한 명이 잠들어가지고 인력이 부족했어요.
내 나무.
늦게 플레이하다 보니까 직장인 친구들은 좀 힘들어하더라고요.
지금 다 삽질 중.
하루님도 삽질 중이에요?
나 집 수리하다가 이제 재료가 없네.
난 이제 삽이 다 따랐어.
그니까요. <laughs> 광부가 잠들어가지고.
아, 이 새끼들 존나 오네.
그래서 제가 오늘 광부 스케일 찍었습니다. 재료 팔 사람이 없어서.
마.
얘는 뭔데 1500이야?
이거 너무 얕은 거 아니에요? 아, 이 정도?
너는 뭔데 1500이니?
여기 입구로는 나오게 해야 된대요.
입구로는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게 살짝 해주고 나머지는 좀 깊게 파고 3칸 정도.
아, 저거 언제 성장 좀 빨리 됐으면 좋겠다.
농부의 마음.
그니깐요. 광부가 없으니까
예.
재료가 너무 금방금방 떨어지더라고요.
씨앗 만들어야지.
어? 돌이 없네? 어? 철삽으로 볼까? 아까 철삽 없네? 돌이 없네. 뭐야? 왜 돌이 없어? 아, 아스팔트 파면 돌 나와요? 그건 또 처음 알았네? <laughs> 지금 한 4회차 됐는데 처음 알았어요. 아스팔트를 한 번도 안 때려봤네. 님들 그거 알았어요?
뭐?
아스팔트 때리면 돌 나오네? 처음 알았어. 지금까지 맨날 돌 주워 다니러 다녔는데. 이거 하루님이었구나.
이거 너무 넓어지는데? 왜 이렇게 넓어져 자꾸?
이거 <laughs> 여기는 누가 팠어? <laughs>
근데 여기는? 뭐요?
여기 뭐 그냥 놔두죠 뭐. 어차피 벽 근처로 두세 블록 하면 되니까.
아, 불편해. 불편해. 돌수리 안 되나 이거 흙?
그거 뭐 시멘트 필요할걸요?
어, 불편해. 보기 싫어.
여기도 그럼 다 파요? <laughs>
어허.
그리고 여기다 물로 채워넣으면 되겠다.
오, 맞아요. 물로 채워두는 분 계시더라고요.
아, 진흙으로 다시 채울 수 있다네?
아, 그래요?
진흙이 식토 말씀하시는 거죠? 이게 되나?
원래 땅처럼 할 수가 있다고요?
구렁 타고 하시는데? 모르겠어요.
식토를 어떻게 하는데요?
그거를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, 식토로 진흙을 만든 다음에 진흙으로 메꿔야 돼요?
짝.
진흙이란 게 따로 있었나? 식토가 진흙 아니었나? 엄마, 여기 왜 이렇게 깊어?
벽이다. 벽에 딱 붙어서 파도 되는 거죠?
네네. 어차피 얘네가 빠져나갈 곳이 있다고 판단되면 벽을 안 부순대요. 그래서 저쪽을 좀 얕게 파는 거예요, 입구 쪽을.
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겠어.
아, 진흙 블록이 또 따로 있구나.
돌삽이에요? 아니, 아직까지 우가우가하고 계시네?
하하. 철삽은 스태미너가 딸려서 안 돼요.
헐. 티라노사우루스 찍어요.
오, 똑똑하신데요. 티라노사우루스 어딨어?
섹시한 티라노사우루스인지 뭐시긴지.
찍어야지. 나 스킬이 많이 남았구나, 아직. 티라노사우루스. 팅팅팅. 안 되네. 티라노 3개 찍었어요, 그래도. 오, 엄청 빨리 오른다.
그럼요.
맨날 진흙만 찍다가 여기까지 와본 건 또 처음이네.
이래서 법사들은
하하. 이것만 쭉 파고 끝날까요?
수리해야 되네.
네.
나는 뭐 상관없어요. 어차피 나는 6시에 자는 사람이라.
저는 내일 9시 반부터 또 일정이 있어서.
나는 꺼도
인성이 형은 몇 시 출근이에요?
나 9시.
아이고, 저 형이 제일 힘든데? <laughs> 9시에 출근하려면 또 8시부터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?
그치, 그치, 그치.
아니
네?
9시 출근이면은 가는 시간은 없나요?
학교 바로 앞에 사니까.
근처라서. 예.
좀 좋네.
와,
저는 화상회의라서 그냥 안 씻고 회의 참여하려고.
내일, 내일은 농장을 더 늘려야겠다.
<laughs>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. 전 네일 건 만들어 보려고. 네일 건 만들어 보라고 하시네, 다들.
근데 이거 혼자서 집 하는 거는 좀 뭐야 이거. 어이씨 깜짝이야. 어우 놀래라 뭐야.
아, 울타리 뭐야 이건? 좀비가 판 건가? 왜 판 거야 이거?
<laughs> 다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.
또. 아, 좀비가 여기 빠져가지고 나오려고 팠나 보다.
좀비가 흙도 팔 수 있어요?
응, 좀비 흙 파져 빠지면. 여기 빠졌다가 못 나가가지고 팠나 보다. 완전 웃김.
뭐야? 우클릭하면 더 세게 파나? 와 씨.
그래요?
따 예. 더 세게 파는데?
또 처음 알았네.
짜식.
오,
짜식. 내일은 너무 불편하니까 좀 메꿔 놔야겠다 내가.
그래요. 진흙 블럭 만들어서 메꾸시면 된대요. 근데 어차피 한 칸으로 팔 거 아니고 한 두세 블럭 팔 거니까.
저 좀비가 파놓은 것도 너무 불편하네요.
슬슬 여기는 이 정도만 팔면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나오니까.
아 여기 그거구나? <laughs> 왜 돌이 휘었나 했네.